네, 안녕하세요. 빌더스타크입니다. 네, 오늘은 네, 술래잡기 맵 오 부 제작 네, 제작 과정 이거 똑같이 따라해도 됩니다. 이거 울타리 좀 이거 cobblestone 울타리로 바꿀게요. 썩었네. 아, 나 진짜 씨. 실은 이게 불타니까 용암에 안 타려면 cobblestone이 잘 나요. 정말 죄송하지만 바꾸겠습니다. 진짜 딱 아래 떨어지긴 한데 씨. 죄송죠? 어, 어, 씨. 저기다 용암 설치해버렸어. 어? 어, 한 칸 뚫어야 되네? 아. 저런! 어이씨. 울타리 부시기가 힘드네. 어. 어, 나이씨. 용암에 빠지면 끝이야. 술래도 한, 술래는 목숨? 이번 새로운 룰을 정할까? 그래. 술래는 목숨 두 개. 아니야. 그럼 술래가 분리. 정, 아니, 술래가 유리. 아무것도 살아난다고. 양심적으로 생각해보면 술래가 제일 유리하니까, 그럼 정당하게 둘 다, 네, 전부 다, 전부 다 목숨 두 개씩. 하지만 그럼 불사신은 세 목숨이나 있는 거잖아. 와, 이거 은근 재밌겠네. 아니, 그냥 한 목숨으로 합시다. 예, 의사. 특히 의사 제일 좋지. 잘 가지 해서 세 목숨. 그러면 시, 아니, 이, 시민의, 시민을 살리던지. 잘 쓰니까 자기는 한 번, 아니, 잘 쓰니까, 잘 쓰니까 잠시만. 아, 어? 지 울타리나 부셔지니까 됐어. 다리 다시 설치하기도 귀찮은데. 네, 이렇게. 이렇게 봐봐. 좋아! 달려! 이거 무섭다. 오, 달려! 후후! 오, 오, 안 돼! 으아! 으아! 안 돼! 내가 죽었어. 어? 여기서 왜 태어나지? 이렇게 하면 죽는 거 중에. 세이브 한 번만 하겠습니다. 혹시 몰라, 세이브. 허! 술래잡기 맵 두 맵이 있죠. 하나는 유리 그거 룸. 룸에 써서 한 거고, 하나는 그냥 거의 좀비 아니고 크리에이터 다시 바꿀게요. 이럴 땐 빵빵 빵빵 다시 갑시다.
이렇게 좀비 시나리오 거의 완성. 아니, 술래잡기네. 좀비 시나리오 아니죠? 좀비 시나리오 저번에 하려고 했다가 못했죠. 좀비 시나리오 괜찮은 것 같은데? 빰빰빰빰빰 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빠빠 이렇게. 네, 이제 마지막 한 곳. 아니 근데 이 빈털터리는 뭐하지? 뭐하러 쓰지? 그쵸? 쓸데가 없는데. 상점을 쓸까? 아니야, 상점은 그렇게 파밍은 없다고 했어 내가. 상점, 그렇지. 이게 음 뭐지? 친 음, 조각 같네? 여기는 뭐랄까? 음, 이런 아, 마음 그거 술래가 유리하니까 뭔가 좀 산정할 수 있지 않을까? 문! 문대가리. 중간중간 쭉, 땅, 땅, 땅. 용암을 이렇게 땅. 아닌데 뭐야? 아, 이건 별로다. 확실히 별로죠? 네, 이렇게. 그냥 이렇게 끝낼까? 뭔가 허전한데? 딱 미니언일까? 이렇게. 네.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용암을 설치해 줍시다. 이러면 은근 술래도 불리하면, 술래도 불리하면서 사람의 시민, 시민팀도 불리하게 되죠. 그 은근 생각 좋지 않나요? 좋은 거.
어? 딱 일치한다. 어? 눈 같지 않아요? 어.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대충 이, 여기 두 번째까지 완성이 됐습니다. 네. 어, 네. 그래서 디그맵을 올리지 않아요. 못 올립니다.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아, 제 걸 안 가져가지고 저 상처받았어요. 상처받았어요. 이렇게 해서 네, 마무리 지었습니다. 네. 네, 지금까지 빌드스타트였습니다. 네, 그리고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